원래 있었는데 아마 티니핑 해가지고 산 거예요. 말라팅, 말라핑 팬미팅 패키지가 육만 오천 원? 이월 구일 금요일부터 이월 십이일 월요일까지 육만 오천 원? 야, 씨, 비싸다. 어! 치킨이다. 가차머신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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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들이 싫어하는 이유를 알겠다. 가차까지 있어. 야, 파산핑이 많네. 아, 크롱스에 다는 거야? 아, 야, 이거, 이거 뭐야? 팝콘통? 겁나 귀여워. 이거 얼마야? 겁나 귀여워. 헐. 오, 이렇게 돼 있구나. 경기도에도 있어요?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과몰입 니은. 티니핑 랜드 뽑기 카페에 뽑기만 씨발 몇 개가 있는 거야. 럭키. 야, 이게 얘네가 좀 악질인 게, 이거 제가 메가커피에서 이거 두 개 샀잖아요. 이것도 랜덤이거든요. 이 새끼들 악질인 게 뽑기 죄다 랜덤이야. 계열받게 랜덤 팔 종 막 이래가지고 졸라 열받고. 지금 다행히 중복은 안 나왔는데 이거 열받게 해놨어. 막 다 중복해놓고. 룰렛 이용 완료. 이 회 이용권 구천 원, 삼 회 만 삼천 원. 인생 네컷은 또 사천 원. <laughs> 어? <laughs> 이거 인형 겁나 비싸겠다. 티니핑랜드 괜찮은데? 일단 티니핑은 저만 좋아하니까 피부 볼 수가 없고. 고맙습니다. 야, 플스파이브 프로 가격을 어떻게 끼는 방법. 플레이 플스파이브 에이.
야, 생각해봐. 일에 구천 원이면 십오백 구만 원임. 이 새끼들 말딸보다 비싼 직업도 없는 새끼.
이거 하추핑 안 나오면 애들 운다며. 애들 또 막 이상한 거, 애들 좋아하는 그거 있어요. 티니핑 월드컵 있냐? 그 티니핑 인기 투표 보면은 애들이 좋아하는 게 있대요.
인기 순위 이천이십삼 토치 티니핑 어워즈. 아! 일 등 하추핑 많이 사랑해줘서 고마워 추. 이 등 달콤핑 새콤핑. 삼 등 포실핑 샤샤핑 사랑해핑. 나머지는 이거 그 얘네 님들 근데 그거 알아요? 얘네 이거 계급사회래. 얘네 이거 하추핑은 로얄핑이고요. 나머지는 노말핑 있고, 노말핑은 요 가슴에 아무것도 없는 애들 노말핑이고, 행운핑은 레전더리핑이라고. <laughs> 얘네 계급사에 계급제야 얘네. 얘가 레전더리고 행운핑이 어 로얄 그 가슴에 아무것도 없는 애, 그러니까 멜로핑 마카핑 이런 애들은 노멀이고, 가슴에 여기 뭐 하, 하프 같은 거 있잖아요. 얘네가 로열핑이고, 어, 계급제 좀 짜치긴 하는데 <laughs> 좋아해핑은 이거 다 노멀핑이야 지금. 어. 일성딸이야 얘네.
The desire.
얘만 얘가 레전더리고 어, 그런 게 있대 얘네. 아 근데 진짜 이게 하추핑이 귀여운 것도 있는데 성우가 연기를 귀엽게 존나 잘해요. 한번 볼까요? <laughs>
맞아. 내 기분도 몰라주고 쭈.
아!
너야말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내 기분도 몰라주고 추!
라이딩 토르치는 내일이라도 만들어주면 되잖아.
어!
정말 대박이야.
아, 너무 귀여워. 아, 그렇게 귀여웠던 유재석이야. 아, 하추핑 근데 귀엽지 않아 진짜? 귀엽잖아. 귀엽추? 내일까지 빨간 날이죠. 내일까지. 자, My ideal 피에스파이브 Pro play 피에스파이브 game natively, 피에스포 game natively. Natively가 무슨 뜻이지? 공짜인가? Natively가 무슨 뜻이지? 아, 플스파이브에서 플스포 들어간다고? 돌아가고요. 비타 돌아가고요. I would pay 칠백 American dollar for that console.
任務だ。
아, 그거를 지원해 주면은 사는 거고. 근데 지원 해주나? 지원해주지 않냐, 근데? 지원해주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해주지 후원? 안 되나? 이거 후원해주지 않아?
아, 피에스포까지만 호환해줘요? 비타 하면 안 되나? 나 진짜 콘솔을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러면은 비타 게임은 이제 못해요? 아예 방법이 없어? 피에스파이브 노멀은 왜? 음. 그럼 뭐 취향 준 거는 뭐 본인들 기분이 좋은 대로 해서 알바 아닐까요? 네, 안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준다네요. 안 해준다네요. 죄송합니다. 아! 보다시피 저희 남동생도 버, 반성하고, 이거 근데 이거 사실 설정이 남동생이 아니지 않아? 얘네 이거 팔케가 애들 모시모시 그거 무슨 관계 아닌가요 그거? 근데 근데 그거 알아요? 얘네 몇 살 못 살아. 얘네 몇 살 못 살아. 얘네 곧 죽지 않냐 근데? 얼마 못 사는 거 아니었어 얘네? 곧 죽는 아니야? 얼마 못 사는 거 아니야 얘네? 아, 노안 생겼는데? 얼마 못 사는 죽는. 근데 여러분들 팔케 나오면 안 됩니다. 팔케도 아주 개떡같은 캐릭터라서 팔케 나오면은 좀 심각해져. 팔케 나오면은 팔케 팔케가 팔케 레나스가 훨씬 심각하지만 팔케도 좀 가리, 팔케도 마지막에 가면 진짜 개떡같은 캐릭이긴 했어. 저 강펀치 뚝배기 있잖아. 뚝배기 이게 씨발 그냥 거리가 그냥 뚝배기가 이게 하 하고 강펀 하 이러고 그러면은 이게 받는 게 없어. 끔찍한 캐릭이었어. 씨름맨의 라시드 드림 콤보. 씨름맨이 이런 것도 할 줄 아나요? 점수도 낮은 짜바리 녀석. 안 돼.
大丈夫、いけます。
아, 이거 겁나 셀 텐데 이거? 씨발 러프해. 씨발 러프해.
ごめんなさい ね。
멋있긴 한데 데미지가 지금 데미지 저런 거 없어요. 근데 콤보 보면은 딱 보면 알겠지만 난이도 자체가 드림 콤보처럼 어려운 콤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콤 난이도 자체는 낮은 것 같은데 어 그냥 쓰면 되는 거잖아. 난이도 자체는. 근데 여기서 데미지가 예.
한국과 일본의 명칭이 다른데 이거 이거 연어 이거 사케 이거 무슨 동이라 그러지? 연어 뭐 연어동 연어동이 뭐더라? 나 이거 안 먹어보긴 했어. 사케동이라 그러지. 이거 맛있어요? 나는 근데 이거 다 이렇게 먹을 바에 회로 먹는 주의라서 안 먹어보긴 했거든. 저는 회 팔아서. 연어가 맛있긴 해. 근데 요즘 연어 아직 가격 안 내렸지. 연어 더럽게 비싸잖아. 예전에는 코스트코 가서 연어 큰 거 그거 사만 원밖에 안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굳이 덮밥으로, 내 생각도 굳이 덮밥으로라 가지고 난 안 먹어. 굳이 덮밥 가지고 안 먹어. 연어가 딱 술 먹기 딱 좋지. 한국은 사케동, 일본은 삼원동, 삼원은 살몬이라고. 왜 사케동이라 그래? 연어가 이름이 사케야. 아, 일본에서는 익혀 먹는 연어랑 생으로 먹는 연어 구분이 철저한데. 아, 저는 회로만. 근데 연어 사놓고 나도 근데 코스트코에서 엄청 크게 팔아가지고 해 먹을까 했는데 그거를 회로 안 먹고 구워 먹을 생각하면 아깝다. 구이용으로 사면 더 싼데 내가 수박을 사가지고 회로 먹을 필요가 있는 거야. 구이용으로 사면 되잖아. 용파리급의 악명을 가진 소래포구 공항. 아, 죄송합니다. 인천 인천 소래포구 점검했더니 불량정을 육십일 건을 행정처분 조치. 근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조금 빨리 이거 한번 터지면은 사람들이 안 가야지 정신을 차리는데 관광지라고 가니까 이게 정신 못 차리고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아 근데 왜 이렇게 그 안녕하세요. 왜 그 수산물 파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사기를 잘 치지? 아니 이게 근데 용산에도 그 아니 그 노원 그 뭐지 노원 수산시장에도 아직 이런 거 있잖아. 아 여기 수산물에서만 왜 이렇게 이런 게 많은 거야? 가격이 비싸서 그런가? 그러니까 아니 킹크랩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다른 곳은 아직 안 걸렸을 수도 있어. 이건 또 사람들이 좀 잘 모르니까. 아니 이게 다 그래. 이거 없는 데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솔직히 못 먹겠어. 막 원래 막 이런 데 가가지고 가격이 가격이 막 진짜 정상이면은 수산시장 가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먹고 이런 거 추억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저 한번 얘기하지 않았나요? 저 대학교 때 단국대 다닐 때 그 대학교 친구들이랑 노량진 수산시장 가가지고 막 따르르 하면서 놀다가 씨발 무슨 몇 개 사들어가는데 막 아, 귀여운 씨발 이래가지고 돈을 근데요? 개놈의 새끼들. 그래서 저 사실 낚시 낚시하고 싶습니다. 직접 잡아서 먹기. 노량진 수산시장은 사실 자주 가는 건 아니라서 단골 하긴 또 어렵고. 그런 게 있어. 너무 비쌉니다. 낚시하는 사람 있어요? 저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낚시하실 줄 아는 분 계십니까? 나 돔, 도미가 개맛있거든. 도미랑 그런 거 잡아서 먹게. 낚시, 낚싯배를 타는 게 비쌉니까? 아니면은 동네 횟집에서 먹는 게 비쌉니까? 잘 잡으면은 배 타는 게 낫나요? 사람 낚시 말고 배 타는 게 비싸? 그래? 아니 그 제가 보니까 그 저도 도시어부 봤거든요. 보니까 무슨 낚시터에 바닷물고기 풀어놓고서는 그거 잡으면은 바로 회 떠먹을 수 있게 하는데 뭐 일박 이일을 하는데 뭐 가격 얼마 안 하는 것 같던데. 그래가지고 회에다가 술 먹을 거면 차라리 그런 데 가가지고 그냥 잡고서 그냥 먹는 게 낫지 않나? 새조개 아니 그러니까 새조개 말고 그, 그 뭐야 저 어디 어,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양식장 같은 거 못 잡아요? 양식장 가 이게 양식장 있던데 내가 도시어부에서 봤는데 그래서 내가 가볼까 하다가 귀찮아서 안 가긴 했거든. 아, 실내는 아니고 저수지도 아니고 양식장처럼 해놔가지고 아 그거 뭐더라 그거 있던데. 그러니까 그거 뭐 일박 이일에 막 숙소도 막 해놔가지고 뭐 몇십만 원, 한 일박에 뭐 인당 한 몇십만 원이면은 십만 원, 십오만 원, 십팔만 원 이러던데. 아, 잡는 거 따로에 가져가는 거 따로라고요? 무슨 소리야?
The memories of ancient battles slumber.
잡을 때마다 돈 내야 돼?
なるほど。
아, 회 뜨는데 돈 드는구나. 아, 잡고 방생하면 추가금 없고 가져가려면 또 빌려. 아니 이게 내가 왜 잡아서 먹으려고 그러냐면 그 친구 중에 친구 아버지가 낚시가 그 취미이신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겨울만 되면은 맨날 방어 있잖아요. 방어 사서 딸내미한테 보내줬거든요. 우리가 그거 시켜서 먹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아버님이 요새가 너무 돼가지고 낚싯배를 못 타신대. 그래서 우리가 잡아먹을까 이랬어. 꿀이었는데. 진짜.
돈 주고 먹는 게 낫겠네요. 이게 또 가서 먹는 거, 가서 먹어도 비싸다며. 어차피 유통 구조가 서울로 올라오는 게 싸가지고. 아무튼 결론은 동네, 동네 횟집이 최고다 결론. 아, 그러니까 요즘에 전어철 아닌가요? 전어 드셔보신 분 계세요 요즘에? 도저히 날씨가 전어철이라고는 상상이 안 되는 날씨긴 한데 전어 드신 분 계십니까 요즘에? 전어를 먹어야 되는데.